두근이 영상툰. 나여주, 너 바빠? 어? 뭐 그저 그렇지. 오늘은 할 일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서 좀 여유롭게 하고 있어. 잘 됐다. 그럼 이것 좀 같이 가져가서 해줄래? 이게 뭐야? 아, 너 과장님한테 받아온 건데 분량이 많아. 이런 걸 사원인 우리한테 하라고 줬다고? 중요한 문서 같은데? 아니, 그냥 바빠 보여서 내가 하겠다고 받아온 거야. 너 할 일도 남았잖아. 남이 할 일을 받아올 만큼 여유가 있어? 바빠 보일 때 과장한테 점수 좀 따두면 다음에 좀 편할 거 아니야. 아휴, 그래서 받아온 걸 나한테 도와달라? 아휴, 진짜. 같이 입사한 동기가 한 명 있어요. 사근사근하고 친절한 편인데 일을 딱히 잘하진 않죠. 그런데도 승진하고 싶은 욕심은 제법 큰가 봐요. 그래서 자기 일보다는 상사들 심부름이나 업무를 가져와서는 동기들이나 후배들에게 시키고는 마치 자기가 한 것처럼 포장해서 가져가는 얌체 같은 애죠. 어? 신입씨 뭐해? 아얌체 선배가 이거 정리해서 달라 그래서. 이걸 신입씨한테 하라고 줬다고? 딱 봐도 신입씨가 할 일이 아닌데. 네, 오늘 퇴근할 때까지 정리를 해야 한다고. 발주서 명단인 것 같던데 수량이나 뭐 그런 게 좀 복잡하지? 여기랑 여기는 좀 틀렸다. 뭐 몇 군데 정도는 틀리게 작성해서 줘도 아마 나염체가 고쳐서 낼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경험이라 생각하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봐. 네, 알겠습니다. 야, 나염체, 너 신입한테 발주서 명단 써오라 그랬어? 아, 봤냐? 야, 그런 걸 이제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된 애한테 하라 그러면 어떡해? 아, 뭐 알아서 잘하겠지. 나는 다른 일 받아온 게 있어서 그런 잡무하고 있을 여가가 없었다고. 이 일을 똑바로 해놓고 점수를 따더라도 따야지. 저런 복잡한 일을 신입씨한테 떠넘겨? 저거 문제 터지면 어쩌려고. 아유, 걱정 붙들어 매셔. 기껏해야 더하기 빼기랑 숫자만 맞춰서 넣으면 되는 일인데. 잘 가르쳐 놨으니까 신입이 알아서 잘하겠지. 잘 될 리가 없죠. 회사에서 쓰는 도표조차 제대로 못 읽는 신입사원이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었으니까요. 결국 문제가 생겨 어떤 물건은 너무 많이 들어왔고 나머지는 아예 주문이 안 들어갔나 봐요. 이 문제는 엄청 큰 일이 되어버린 게 몇몇 곳 외에는 며칠 후부터 회사에 쓸 자재가 없어져 버렸고 생산부서 여기저기에서 전화와서 어쩔 거냐 빨리 보내라 난리가 났어요.
나얌체 사원, 자네가 발주 담당 아닌가? 제대로 일한 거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죄송합니다. 그때 과장님이 출장 준비 중이라 제가 일을 대신할 여유가 없다 보니 신입씨한테 맡겨서. 야, 거짓말하지 마. 그날 과장님 일은 나한테 맡겼잖아. 아니, 그게... 내가 발주서 올라가는 그날도 신입한테 떠넘길 일이 아니니까 네가 해야 한다고 말 안 했어? 평상시에도 자기 일은 남한테 떠넘겨놓고 과장님들 일 가져와서는 그것까지 나한테 넘겨버렸다니까 뭐가 문제인지도 못 알아봤어? 뭐야, 지금까지 그럼 내가 할 일 미리 해서 내 책상 위에 올려놓은 게 여주씨 시켜서 한 거였어? 나 차장, 너 과장 모두 나얌체군 일 잘해서 맡길만 하다더니 처음 듣는 이야기야? 네, 상상도 못했죠. 나사원이 말을 원체 그럴듯하게 하잖아요. 안 시켜도 나서서 일하는 타입인 줄 알았죠. 아휴, 일단 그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현장에서 자제 없다고 난리니 어떻게 할 거야? 그게 우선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주문을 넣어서. 그럼 두근 상사는 어떻게 할 건데? 두근 상사요? 그래, 거기는 한 달에 주문 한 번밖에 안 받는 거 몰라? 거기서 들어오는 거는 문제 없는 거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기 일부터 좀 똑바로 하자. 나얌체군은 가서 빨리 그것부터 확인해봐. 그리고 지금까지 공적 가로채기 해왔다는 거 하나씩 알아보게. 신입씨부터 한 명씩 면담 좀 해보자. 부르면 순서대로 회의실로 들어와. 나 차장, 너 과장도 같이 듣게 따라와. 그렇게 나얌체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이 모두 상사들에게 알려졌어요. 유능한 직원이라고 이미지 메이킹을 잘해왔는데 실상은 자기 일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라는 게 낱낱이 들켜버린 거죠. 결국 나얌체는 유령사원처럼 말도 없이 조용히 지내다 다른 곳으로 발령받아 쫓겨나듯 떠나게 되었어요. 허세씨, 도대체 어디가 있던 거야? 점심시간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자리에 없어? 아, 유명한 디저트 가게에 좀 다녀오느라고 좀 늦었어요. 일찍 일찍 다녀야지. 점심시간이야 쉬는 시간이니 뭘 하든 신경 안 쓰겠지만 그렇다고 업무 시간에까지 늦게 돌아오면 어떡해. 가기 전에 해둔 게 아직 안 끝났을 거라 괜찮아요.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 업무 시간에 마음대로 어기면 안 되지. 뭐 하다 늦게 온 거야? 밥은 같이 먹었잖아. 디저트 카페에 갔다 왔다니까요. 사진이 예쁘게 안 찍혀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사진? 네. 유명한 가게라 SNS에 올리려는데 아무리 찍어도 사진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찍느라 생각보다 오래 걸렸죠. 아, 고작 그런 이유로 늦게 들어왔다고?
이제부터 열심히 할게요. 가볼게요. 제 밑으로 들어온 직원이 너무 제멋대로라 언제나 정신이 없어요. SNS에 올릴 디저트 사진을 찍느라 나갔다 늦게 돌아오질 않나. 일하다 갑자기 말없이 조퇴하고는 주중 우울할 때 떠나는 근교 여행 이런 거나 찍어서 올리는 등 봐줄 수 있는 만큼 봐주려고 하지만 정도가 너무 심하죠. 여주씨, 오늘 야근 안 와? 네, 다음 주까지 일이 많아서 한동안은 계속 야근하지 싶어요. 아유, 요즘 우리 회사에서 야근하는 사람 거의 없는데 고생이 많네. 너무 늦지 않게 마무리하고 돌아가고. 알겠습니다. 그렇게 저녁에 야근하게 되어 식사를 하고 회사로 돌아왔어요. 사무실로 향하는데 안에서 무슨 노랫소리가 들리더군요. 누가 노래를 틀어놓고 갔나? 헉! 허재씨, 뭐해? 어? 아, 여주 선배 오셨어요? 사무실에서 도대체 뭐 하고 있던 거야? 아, 요즘 유행하는 춤인데 제 SNS에 올리려고. 그걸 야근 시간에? 그것도 사무실에서? 네, 뭐 사람도 없고 제가 입은 옷이랑 사무실 분위기가 잘 어울려서 딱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여기서 아, 허세 씨가 쉬는 시간에 뭐 하면서 쉬는가 별로 참견하고 싶지는 않은데 업무 공간에서 춤추고 그걸 또 인터넷에 올리고 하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뭐 어때요? 안 들키면 괜찮잖아요. 나한테 들켰잖아. 봐주실 거잖아요, 선배. 그렇게 큰일도 아니고 그냥 넘어가 주세요. 뭘 넘어가죠. 정신 똑바로 안 차릴 거야? 참 가지가지 하고 있더군요. SNS에 동영상 찍어 올리겠다고 업무 시간에 회사 사무실에서 크게 노래 틀어놓고 춤을 추는 등 점점 후배의 행동은 선을 넘기 시작했어요. 아니, 이건 회사 극비 중에 극비인데 이게 어떻게 외부로 유출될 수가 있어? 지금 경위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직도 대외비 자료를 자료실 밖에서 처리하는 얼빠진 놈이 있어? 그게 이상합니다. 요즘은 자료실에는 들어갈 때 서류 봉투도 못 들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혹시 다른 부서에서... 다른 부서 사람이 자료를 열어봤으면 기록이 남았겠지. 열어본 사람은 우리 부서 사람들 뿐이었어. 아무튼 자세히들 알아봐. 회사가 입은 손해가 막심하다고. 이사님은 당장 우리 팀 전부 해고시킬 분위기야.
그렇게 돼서 부장님한테 1시간 넘게 털리고 왔어. 과장님, 그거 말인데요. 이거 한 번만 보시죠. 허세씨 SNS인데요. 이 사진 뒤에 여기, 그리고 다음 사진에 여기. 회사 자료실 맞죠? 맞네. 이거 사진 확대되나? 네, 이렇게. 파워 야근 중 셀카 한 장? 이거 뒤에 자료 다 찍혀서 나왔네. 아오, 진짜. 회사 놀러 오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이래 진짜? 그러게나 말이에요. 저번에는 야근 중에 노래 틀어놓고 춤추고 있길래 제가 몇 번이나 경고도 주고 주의도 줬는데 들어먹지를 않아요. 알겠어. 난 보고하고 올 테니까 허세씨 오면 어디 딴 데 가지 말고 자리에 있으라 해. 얼마 후 허세씨는 그대로 부장님께 불려갔어요. 부장님은 온 사무실이 떠나가게 호통을 치셨어요. 그렇게 혼내고 나서는 감봉 당하든 어떻게 되든 알아서 책임지라며 인사과에 넘기셨어요. 이사님, 회사의 공장장님 등등 높으신 분들은 이 일이 엄청 큰 문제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결국 허세씨를 퇴사시키는 쪽으로 결정이 나게 됐거든요. 퇴사하기 하루 전 저보고 허세씨가 울면서 이게 그렇게 잘못한 건가요? 아직도 이런 소리나 하고 있길래 원래는 허세씨한테 손해배상도 청구하려 했는데 사장님이 봐주셨다고 하잖아. 다른 회사 가서는 SNS 하는 거 좀 자제해. 하고 보냈어요. 다행히 허세씨 다음에 온 친구는 회사에서 그런 이상한 행동을 하진 않더군요. 안녕하세요. 예전에 저희 학교 선배가 자기 회사가 뒤집어졌던 적이 있었다면서 얘기해줬던 게 생각나서 보내봅니다. 그 선배가 다니는 회사는 장기 근속이 많아 직원들 대부분이 대리, 과장, 차장입니다. 선배는 경력직으로 입사했고 당시 입사한 지 몇 달은 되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과장이 7명이고 전부 여자분들인데 생리휴가도 있고 회사 복지가 꽤 좋은 편이라 일주일에 한 명 이상은 휴가 내고 나오지 않는다네요. 뭐 그걸로 다른 사람의 일을 대처하는 일이 많았지만 어차피 본인도 눈치 보지 않고 쉽게 생리휴가를 사용할 수 있는 분위기라 업무량이 많아져도 이해는 했다고 해요. 그런데 아직 일에 익숙하지 않을 때라서 종종 실수라도 하면 다음날 찾아와서 업무 처리 똑바로 안 하냐고 난리 부르스를 쳤다고 합니다. 내가 만만하냐, 우습냐, 회사 편하지? 이런 소리도 나왔다고 하던데 그래도 선배는 업무에 익숙하지 않더라도 자기 책임이니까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끝냈다고 하고요.
그런데 며칠 후 점심을 먹는데 선배가 앉은 자리 뒤에 그 직원들이 앉았다고 합니다. 선배를 못 봤는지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과관이더라고요. 서로 협의하면서 스케줄을 짜고 있었다고 해요. A 부장은 맛집 탐방 가려고 월요일에 생리휴가 낸다나? 그 주에 제 선배는 그 사람들에게 생리휴가를 반려당해 아파 죽겠는 배를 부여잡고 늦게까지 야근을 했는데 말이죠. 그런데 이건 약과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들려옵니다. 탕비실 채울 돈, 회식비를 부풀려서 남는 돈은 자기들이 가져가고 있었답니다. 한 달에 2, 30만 원 정도? 그 돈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놀러가는 데 쓴다나? 7명이서 나누면 얼마냐 싶겠지만 계속 저렇게 얘기 나누는 걸 보면 한두 번 해본 일이 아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점심 먹고 커피 마시면서 다른 부서 직원들과 얘기를 했더니 회사에 보고하자 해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조사가 들어갔는데 선배가 들었던 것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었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나오게 됩니다. 급여에 식비 포함해서 들어오는데도 회사 카드로 점심 저녁 비싼 걸로 배 터지게 처먹고 패밀리 레스토랑에 술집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많이도 써먹었다네요. 선배가 예상했던 대로 한두 번도 아니고 상습적으로 그랬다는 사실이 밝혀지니까 회사가 그대로 뒤집어졌다고 타 부서까지 조사 들어가게 되고 임원진이 그 과장들에 대한 보고서 쓰고 해직 처리를 하겠다는 쪽으로 결정이 나게 되었대요. 그럼 그 사이 그 직원들을 뭐하고 있었냐고요? 그 전까지만 해도 도원결의한 것 마냥 몰려다니다가 상황이 바뀌니까 갑자기 서로 니 탓이니 하면서 박터지게 싸워대는데 말리는 사람은 한 명도 없고 다들 팝콘 뜯으면서 관전했다고 해요. 어쨌든 기존 과장 7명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난 경영팀 직원 3명까지 합쳐서 10명이 한꺼번에 잘려버리고 나머지 직원들은 당분간 사람이 없어서 힘들겠지만 힘내자고 서로 격려하고 다녀서 오히려 사이가 더 좋아졌다네요. 실업급여 못 받게 막아버리고 민사, 형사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겠다고 이 바득바득 갈고 있는 상황에서 그 직원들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 비는데 한두 번도 아니고 몇 년을 해먹었으니 봐줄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면서 다 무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다. 깜빡하고 얘기 안 했는데 최근 6개월만 조사하려다 계속 나오고 최근 5년까지 조사했는데도 끝도 없이 나와서 결국 최근 10년까지 확대 조사한다고 그래서 꼬시다면서 회사 잘린 이후로는 그 사람들을 본 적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공금을 횡령하면 아주 인생 아작 나는 거예요.